안동시티투어 안동여행 싹 다 됩니다.
네, 이곳은 어, 우리나라에서 독립운동의 대표이신 석주 이상룡 선생의 종택인 임청각입니다. 어, 특히 이제 이 집은 그 천오백십구 년에 이명이라는 분이 이 임청각을 지으셨습니다. 또한 이 임청각은 규모가 굉장히 큰 종택으로 아흔아홉 칸의 규모인데, 어, 특히 이제 이 집은 이 집 앞 방 앞에 마당에 특이하게 우물이 있어서, 여기 우물이 있어서 이 방 앞에 이 방을 우물마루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우물마루방에서 어, 석주 이상룡 선생을 비롯해서 그의 아들, 손자, 동생, 조카까지 해서 독립운동가가 아홉 명이나 배출이 됩니다. 천구백십 년에 한일합방이 되면서 그 석주 선생이 어, 나라가 없는데 조상의 위패가 무슨 소용이 있냐라고 하면서 조상들의 위패를 땅에 묻고 거국음이라는 슬픈 시를 짓고 어, 가솔 사십 명을 이끌고 어, 가산을 정리하고 또 노비를 해방시켜주고 만주로 망명을 가셔서 독립운동을 하시다가 많은 일을 하시게 되죠. 그래서 임시정부를 수립하게 되고 거기에 초대 국무령, 어, 지금으로 치면 이제 대통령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초대 국무령을 지내시면서, 어, 한인들의 힘을 모아서 독립운동을 하시다가, 어, 돌아가시면서 유언을 하시기를, 그 나라가 해방되기 전에는 나의 유해를 국내로 들이지 말라고 하시면서 결국은 돌아가시게 됩니다. 어, 나의 모든 거를 내놓고 나라를 위해서 독립운동을 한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. 그래서 안동은 이 독립운동가의 디엔에이가 흐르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면서 이 임청각에 오셔서 석주 선생의 그 정신을, 어, 여-, 여기서 느끼고 가신다면, 어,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